안녕하세요. 민유고입니다.
오늘 또 왔어요. 너무 맛있어서. 자, 이번엔 맛집 손맛 두 번째 방문.
다양한 안주가 있습니다. 안주 뽀개기 들어갑니다. 꼬꼬. 그리고 이벤트도 있네요. 기본으로 나오는 잔입니다. 너무너무 맛있어요. 지난번에 물총 조개탕을 시켜서 오늘은 어, 알탕을 시켰는데요. 와, 알탕 진짜 맛있어요. 정말 밥을 부르는 알탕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완전 강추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못 먹겠어요. 너무 맛있어서 살이 계속 찌고 있습니다. 흐흐. 술이 그냥 들어갑니다. 술이 술술술. 아싸. 밥을 안 시킬래야 안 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알탕 먹으면서 밥 시킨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완전 강추입니다. 오늘은 지인 이와 한잔하러 왔습니다. 어느새 고갈비도 나와 있네요. 정말 고갈비는 진리입니다. 맛있게 짠 하겠습니다. 와, 영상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밥 세 그릇째입니다. <laughs> 술 마시러 와서 밥 세 그릇 시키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정말 알탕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안주로도 좋고 밥 반찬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인은 어, 흰 쌀밥에 고등어를 올려서 이렇게 먹고 있고요. 아, 맛있겠습니다. 저는 짜잔! 저는 조금 먹을 줄 아는 여자여서 이렇게 고등어 대가리를 공략 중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 부분. 장난 아닙니다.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끝인 줄 알았죠? 짜잔! 마지막 필수 코스인 짜파게티가 남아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또 끝난 줄 알았죠? <laughs> 정말 안주 몇 개째인지 모르겠는데 어, 똥집 하나 시켰습니다. 진짜 매콤하고 맛있어요.
가볍게 세 병 마셨습니다. 와, 진짜 안주 맛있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아요. 어, 지금 모든 안주를 이렇게 똥집처럼 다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신랑?
하나도 남김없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매워. 세 번째 방문입니다.
슝!
이모님이 냉동실에 있는 차가운 하나밖에 없는 소주 주셨어요. 늘 나오는 메인, 메인 반찬.
벌, 벌교 꼬막찜입니다.
여기 찍어 먹나봐요, 한번. 음, 한잔 합시다. 짠. 고니가 어디 있나. 여기.
유후, 먹자. 맛있겠다.
굴전입니다. 처음 시켰어요. 오늘은 새로운 안주를 먹어보겠습니다. <gasps> 대박. 오, 대박. 음! 대박.
굴.
<gasps> 오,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빵.
와, 굴전. 굴전 대박. 짜파게티 또 시켰어요.
또 잘라야 될 거 아니니.
세 병 마시고 집에 가서 와인 마실 예정입니다. 짜파게티 짱 맛있어요.
어, 그런데 그러면은 여덟 병, 여덟 포기 치고 사팔이 서른두 조각이야.
오, 면발 어쩔. 슝.
네 번째 방문입니다. 오늘은 알탕 대신 꽃게탕을 시켰어요.
꽃게탕입니다. <laughs>
꽃게탕도 진짜 맛있어요.
소라 무침입니다. 소라 하나만 집어주세요. 어, 소라라고 이게?
응.
양파 아닙니까?
소란데요?
소란가요?
아니면 이걸로?
아하, 잘라져 있구나. 맛있겠다.
음.
소라가 탱탱하니 너무 맛있어요. 정말 다 맛있습니다.
고갈비 맛을 보고 평을 해주세요.
네.
어떻습니까?
짭조름하고 식감이 너무 좋아요.
왜 이래?
최고예요.
왜 이래?
안 된다. 어, 됐다!
Oh, go, go, let's go, let's eat. Yes. Oh, my baby.
오늘도 가볍게 안주 네 개, 소주 네 병 시켰습니다. 여기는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계속 계속 올 것 같아요. 오늘도 감사합니다.